할렐루야, 할렐루야. 일부에 오신 여러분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후에 광야에서 멸망을 당한 결정적인 이유는 두 가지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는 원망병과 불평병입니다. 40년 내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이끄는 모세는 아주 이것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멸망한 걸 보고 마지막 고별 설교에도 친히 간절히 부탁을 합니다. 제발 원망하고 불평하지 말아라. 이게 그의 고별 설교의 결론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 사도행전 우리가 1장부터 보고 있습니다만 놀라운 은혜가 있던 사도행전 예루살렘 교회입니다. 성령이 충만했고 우리가 첫 주에 보았던 대로 미문 곁에 앉은뱅이를 고쳤고 놀라운 역사가 날마다 이루었던, 그리고 4장의 32절에 보면 이 땅에서 체험하는 천국의 모습이 나와요. 날마다 기뻐하고 모이고 찬양하는 그런 모임, 천국의 교회예요. 그런데 그 놀라운 은혜가 충만했던 예루살렘, 성령이 충만했던 교회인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 있을 수 없는 한 단어가 나옵니다. 1절에 보면 원망이란 단어가 나와요. 원망. 이 원망이란 단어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멸망했는데 제발 원망하지 말라 그랬는데, 아니 성령이 충만한 예루살렘 교회에서도 원망이 시작이 됐다는 거예요. 여기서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여러분. 아무리 성령이 충만한 교회도 불평과 원망거리 있다는 겁니다. 사람이 사는 곳이니까. 여러분, 교회는 거룩한 곳이에요. 근데 저나 여러분들이 거룩해서 교회가 거룩한 게 아니고 부족하고 미련하고 죄된 인생들이지만 하나님이 거룩하다고 인정해서 우리가 거룩한 공동체에 모인 거고요. 우리는 늘 거룩을 위하여 나아가는 becoming 존재예요. 거룩한 존재가 아니라 거룩을 연습하고 노력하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렇게 예루살렘 교회가 그렇게 은혜가 충만하고 성령이 충만한데도 원망이 생겼어요. 원망 없다 이게 아니고, 그러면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하여 어떻게 예루살렘 교회가 이 원망병을 해결했는가, 오늘 우리도 작은 것에서부터 불평과 원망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사람이 모인 곳이니까 어떻게 예루살렘 교회가 이 원망병을 해결했는가? 이 예루살렘 교회가 해결된 이 모습을 통하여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세 번째 주이거든요. 전 첫 번째 주에 미문 곁에 있는 교회의 부흥, 성령의 충만 말씀을 드렸어요. 자, 누가 미문 곁에 기적을 일으켰습니까? 베드로와 요한이에요. 그죠? 자, 그런데 그들이 제자입니다. 그래서 전 지난주 제자냐 팬이냐 말씀을 드렸어요. 제자가 누구냐? 우리 제자가 돼야 된다. 제자의 직무를 감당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고, 오늘 본문에 이제 비로소 예루살렘 교회가 어떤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지 말씀을 함께 나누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첫 번째로 이 예루살렘 교회 문제의 근원이 뭡니까? 왜 이 문제, 원망병의 문제가 생겼습니까? 이유가 두 가지예요. 1절 한번 보십시오. 첫 번째는 교회가 급성장했기 때문이에요. 1절에 그때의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처음엔 여러분 120문도가 모여 기도했죠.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이 충만히 받았습니다. 그때부터 막 몰려 들어옵니다. 베드로가 한번 설교하니까 3,000명이 회개했어요. 그리고 날마다 구원받은 사람이 많아졌어요. 오늘도 본문에 제자가 더 많아졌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 시스템이 감당할 수 없는 만큼 성도가 몰려오는 거예요. 지금 막 몰려옵니다. 여기서 문제가 발생한 거예요. 아니, 예를 들어 봅시다. 우리 교회 여러분 3층에 친교실이 식사하는 자리가 한 꽉 차면 한 120명쯤 먹을 수 있어요. 근데 교회가 너무 부흥해서 막 한 번에 500명씩 몰려온다고 하십시오. 손 못 대요. 할 수가 없어요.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막 몰려 들어오는데 어떻게 해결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생겨난 문제 중에 하나, 그때 불평이 되는 거예요. 저는 이제 점심 먹을 때도 맨 뒤에서 다 이렇게 한번 쭉 훑어보고 맨 뒤에서 이렇게 이제 자리에 서서 이제 기다리면서 식사를 하는데 쭉 그때 제가 봅니다. 근데 여러분, 아무리 은혜를 받아도요, 줄이 길죠. 얼굴빛이 좋지 않아요. 그게 인간이에요, 여러분. 오늘 그런 상황이에요. 예루살렘 시스템이 감당할 수 없는 엄청난 무리가 몰려오니까 여기서 생긴 문제. 두 번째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시면 구제를 하는데, 구제를 받는데 소외된 사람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왜? 많아졌으니까. 당시 예루살렘 교회는 과부가 많아서요, 하루에 한 끼 두 끼는 교회에서 다 공급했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이게 100명, 200명은 가능해요. 3,000명, 5,000명 못해요. 거기다가 오늘 여러분 헬라파 유대인, 히브리파 유대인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원래 예루살렘 고향에 있던 예루살렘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와서 예수 믿는 것도 있지만 이게 히브리파 유대인이에요. 원래 고향이 예루살렘이요, 예루살렘에 살면서 예수 믿게 된 사람들, 히브리파 유대인. 헬라를 뭡니까? 그리스를 옛날로 헬라를 헬라, 그리스 로마. 그러니까 이스라엘 밖에 있다가 외국에 살다가 들어와서 유대인이 됐고, 유대인 중에 외국에 나간 유대인들이죠. 그들이 와서 예루살렘에 와 있으면서 예수 믿게 된 사람들이에요. 아주 우리 옛날 말로 하면 히브리파 유대인은 고인돌이야. 헬라파 유대인은 그죠? 어떻게 보면 굴러온 돌. 그러니까 늘 구제를 해주는데 주도권이 어디 있었겠어요, 여러분? 히브리파 유대인이 있었겠지요. 그러니까 구제를 해주는데 늘 밖에서 있다 온 헬라파 유대인들은 자꾸 구제에 빠지는 거예요. 소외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합니다. 아니 왜 우리만 이렇게 소외되냐? 불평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헬라파 유대인들이 불평을 합니다. 왜 우리는 안 주냐? 왜 우리는 빼놨냐? 사실은 그 구제하는 일을 위한 불평이지만 결국은 사도들의 불평이 생기고 결국은 하나님께 대한 불평이 생기는 거예요. 이 장면이에요 지금. 결국은 하나님께 대한 불평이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십시오 여러분. 처음에는 별로 큰 불평이 아니었어요. 불평이 아니었어요. 이게 나중에는 점점 하나님께 대한 불평이 되잖아요. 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했느냐? 이게 광야에서 멸망한 이유잖아요. 점점점 에크레시 돼가지고 하나님께 대한 불평 원망이 되는 거예요. 지금 상황이 막 그 상황이에요. 원망이 시작이 됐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교회도 많이 잘 주는 편입니다. 뭐 좀 좋은 일 있으면 떡도 주고, 그죠? 나눠주기도 하고 성탄절도 추석 때도 주고 교회 생일도 주고 그런데 묘한 일이 생겨요, 여러분. 넉넉히 준비합니다. 근데 꼭 부족해. 참 이상해요. 이 상황이 똑같이 되는 거예요. 몇천 명 모이는데 지금 이거 공개가 안 되는 거예요. 생기는 문제예요. 혹시 여러분, 아이고 다 받는데 나 뭐 안 받았다 원망하지 마시고 아이고 그럴 수 있지 그러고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좀 그런 마음이 있어야 돼요. 왜 난 안 줘? 이렇게 되면 불평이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두 번째는 어떻게 이 원망을 해결하느냐. 이게 오늘 저와 여러분 은혜를 나눠야 될 겁니다. 왜? 우리 교회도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문제가 생길 때, 원망이 생길 때 어떻게 극복했느냐. 이 문제 해결의 비결을 배워야 됩니다.
성도 여러분, 문제를 지적하는 성도가 되지 마시고 문제를 해결하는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만약에 이 작은 원망을 놔뒀더라면 점점 커졌을 것이고 결국은 예루살렘 교회는 사탄의 손아귀에 들어갔을 거예요. 근데 사도들이요, 적절하게 해결을 합니다. 첫째는 가장 중요한 건 우선순위를 바로 세웠습니다. 항상 문제는 우선순위가 헷갈릴 때 문제가 생겨요. 우리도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워낙 급하고 워낙 빨리 해결할 문제에 집중하고 그거 하다 보면 가장 본질적인 문제를 놓치게 될 때가 많아요. 급한 거 해결하다 보면 아주 그냥 가장 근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문제를 놓칠 때가 많다는 거예요. 오늘 사도들이 깨달은 이 문제는 여기 있어요. 여러분, 교회 사역은 많아요. 그래서 대개 5대 사역을 얘기하죠. 선교와 교육과 친교와 구제와 봉사 이런 것들을 얘기합니다. 근데 오늘 예루살렘 교회는 사역은 두 가지가 있었어요. 하나는 구제 사역, 하나는 말씀 사역이 있어요. 이게 구제 사역을 우리식으로 표현한다면 친교, 구제, 봉사 같은 거겠지요. 말씀 사역은 예배, 교육, 설교 뭐 이런 거가 되겠지요. 자, 오늘 한번 본문을 보십시다. 2절 한번 보십시오. 이 원망의 이유를 딱 분석을 해봅니다. 그리고 사도가 말합니다. 2절 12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제쳐놓고라는 단어가 나오지요. 구제도 해야 되는 중요한 일이에요. 그러나 더 중요한 근본적인 문제가 있으면 말씀 사역이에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가장 중요하고 근본적인 사역을 제쳐놓고 지금 급하고 어려운, 급하고 해결해야 될 구제에 집중하다 보니 문제 생겼다는 거예요. 그리고 판단합니다. 이거 마땅하지 않다. 우리가 우선순위를 틀렸다. 사도들은 일하지 않아서 생긴 문제가 아닌 줄 알아요. 게을러 생긴 문제도 아니에요. 아, 이거는 우선순위 문제가 생긴 문제다라고. 제가 신학대학원에서 17년 정도 강의를 했습니다. 이제 코로나 이후로 제가 강의를 안 하는데, 그래서 제가 교회 행정, 리더십, 뭐 교회 경영 이런 걸 가르쳤어요. 신대원을 하는데. 근데 제가 제 수업을 들어오는 학생들에게 제가 면접을 먼저 봅니다. 왜 보느냐? 이유는 한 가지예요. 내 수업 듣기 전에 너 설교학 들었냐? 예배학 들었냐? 안 들었으면 먼저 듣고 와. 내 쫓아보냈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리더십이 아무리 잘해도요, 설교와 예배 실패하면 의미가 없거든요. 행정을 아무리 잘해도요, 설교 못하는 교회 행정도 있을 필요 없어요. 그냥 먼저 더 중요한 거 설교학 예배학 드리고 듣고 나서 내 과목 들어라. 쫓겨냈던. 그래서 면접을 했습니다. 자, 오랜 스티븐 코비 박사가 우리에게 영향을 준 여러 10권의 책을 한국에 번역하면서 영향을 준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진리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First things first. 첫 번째 하지 첫 번째 해라. 우선순위 분명히 하게 해라. 똑같습니다, 지금. 교회 존재 이유가 뭐냐? 구제도 필요하고 봉사도 필요하고 다 필요한데 중요한 건 말씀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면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늘 우선순위를 분명히 세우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 하든지 가장 우선순위가 뭔지를 잊지 않고 온전히 first things first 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그래서 여러분 3절에 보면 평시도 지도자를 세우기 시작합니다. 우리 12명의 사도 갖고 이 수천 명을 감당할 수가 없으니 너희들 평신도 중에, 평신도라는 말은 없습니다만 사실 이게 저 성경에 없는 단어예요. 요즘 쓰는 단어이긴 하지만 사도 말고 제외하고 제자들 중에 이런 사람을 택해라. 일곱 집사를 세우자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시면 당시 예루살렘 교회의 구성원들은 세 부류로 나눠집니다. 첫째는 사도예요. 뭐죠? 예수님과 더불어 함께 합력하고 함께 먹고 함께 있고 공부했던 12사도, 12제자들. 그 다음에 보통의 성도들을 사도행전에서는 제자라 그럽니다. 그래서 오늘 이때 나오죠. 제자가 많아졌는데 세 번째 부류가 있어요. 이게 제자 중에 일곱 집사. 이렇게 세 부류가 나눠집니다. 그 일곱 집사를 뽑는 거예요, 지금. 자, 일곱 집사를 세웁니다. 그럼 3절에 보시면 일곱 집사 세우는 기준이 나와요. 돈이 많은 사람도 아니요, 실력이 많은 사람도 아니요, 학식 많은 사람도 아니요, 전문가도 아니에요. 기준이 나옵니다. 여러분 보세요. 3절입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여러분 성령이 충만하지 않고 성령이 감동되지 않으면 내 힘으로 내 의지로 일하다가 넘어집니다. 성령의 감동함이 있는 사람. 두 번째는 뭐죠? 지혜가 충만한 사람. 분별력이 있는 사람. 성령이 하나님과의 관계라면 지혜는 인간적인 관계입니다. 지혜가 있는 사람.
세 번째는 뭡니까? 칭찬받는 사람. 그 사람의 인품이 객관적으로 증명이 된 사람. 칭찬받는 사람. 이 세 기준을 가지고 일곱 집사를 뽑습니다. 자, 그리고 4절에 뽑아놓고 우리는 기도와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원래 기본적인 중요한 일을 감당하겠다고 사도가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도 각 기관에 회장이 있고 부장님들이 있고 속장님들이 있고 장로님들이 계세요. 다 뭡니까? 평도 지도자들이에요. 저는 늘 그런 생각을 합니다. 목사님이 오셔서 저의 목회를 도와주고 아무리 탁월하고 훌륭한 분이어도요, 함께 계속 할 수는 없잖아요. 몇 년 뒤에 또 가셔야 돼요. 그럼 또 그분이 일했던 공백이 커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 성도들 자체적으로 키워줘야 돼요. 그래서 오실 목사님들이 스텝에 대해서 돕는 역할을 감당하고 스스로 성도들이 커야 돼요. 목사님만 의지하면 안 돼요. 그러면 그 목사님 떠나면 또 훅 꺼져요. 성도들이 커져야 돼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전문적인 은혜를 받고 맡은 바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 평신도 지도자 됐으면 좋겠어요. 자, 우선순위 분명했습니다. 우리는 말씀 전하는 것, 기도하는 데 집중하겠다. 두 번째로 이 일을 위하여 평신도 지도자를 세웠다. 일곱 집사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세워놓고 영적인 권위를 인정해 줍니다. 오늘 우리 시대 문제 중에 하나가 뭘까요? 권위가 없어진 거예요. 교사의 권위 없어졌죠. 선생님 또한 부모의 권위도 없어졌지요. 판사 권위 없어졌고 이번 계엄령으로 인해서 장군의 권위도 없어졌습니다. 대통령 권위는 오늘 또 없어졌죠. 완전히 권위의 부재예요 지금. 저는 생각합니다. 어린아이들 눈에, 야, 우리가 여러분 군대에 있을 때 여러분 별 하나 달면 꼼짝 못했어요. 여러분 어디 무슨 얘기를 해요. 수백 개 별들이 다 떨어진 걸 보고 여러분 그 한 70개 별들이 쫙 앉아 있어요. 청문회 때 죄인 아닌 죄수가 되어 쫙 앉아있는 거 보고 아이고 참 걱정된다. 교사 권위 이미 떨어졌지요. 없어졌지요. 권위가 다 없어졌어요. 대통령 권위 오늘 새벽에 체포당하면서 그것도 없어졌어요. 도대체 권위라는 권위가 없어졌어요.
근데 예루살렘 교회가 위대한 것 중에 하나는 교회 성도들이 사도의 권위를 인정했다는 겁니다. 한번 본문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예루살렘 교회의 위대성이에요. 원망과 불평하다가도 이것 때문에 예루살렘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는 겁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6절 한번 보세요. 6절. 일곱 집사를 이제 택했어요. 그죠? 5절 마지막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일련의 과정을 설명합니다. 택하여 누구 앞에 세웠어요? 하나님 앞에 세운 게 아니에요. 사도 앞에 세웠어요. 이분들을 우리가 뽑았습니다. 우리가 이분들을 선택했고요. 이분들이 괜찮은 사도님들 보십시오. 사도 앞에 세웠어요. 무슨 얘기입니까? 이 일곱 집사와 평신도들이 모든 성도 제자들이 사도의 권위 인정한 거예요. 사도는 그래 됐다 이게 아니고요. 사도들은 기도했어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안수했다는 겁니다. 하나님, 이분들에게 우리가 해야 될 직분을 맡기오니 하나님 이들의 능력도 주시고 은혜도 베풀어 주셔서 일을 잘 감당하도록 도와주십시오. 멋진 장면이 나와요. 아, 나도 이제 택함 받았는데 이거 아니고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자, 이제 앞으로 공부할 겁니다만 일곱 집사 중에 하나가 누구죠? 스데반 집사죠. 여러분, 스데반 집사가 이제 7장에 넘어가면 스데반 집사가 설교한 장면이 나와요. 기가 막힌 설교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제자 12명 제자 중 누구도 이 정도 설교할 사람이 없어요. 아주 논리적으로 쫙 하고요. 성경 역사를 쫙 꿰뚫어가지고 설교를 쫙 합니다. 이 정도 능력, 영권이 있는 사람이었다면 스데반 집사가. 아, 내가 선택받았어. 아이고, 베드로 저 무식한 사람한테 내가 인정받아야 돼? 나 아니야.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또 빌립이 나오죠. 빌립 집사. 어떤 사람이에요, 여러분? 성령 충만해서 광야로 가라고 광야로 갔어요. 가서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서 에디오피아를 구원했던 사람이잖아요. 영권이 있던 사람이에요. 충분히. 근데 그들이 사도 앞에 세워졌어요. 여기서 영적 권위가 세우는 거예요. 사도들은 내가 생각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이들을 위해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름다운 전통이에요. 여기서 예루살렘 교회에 영적 권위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자, 원망이 생겼지만 원망의 원인과 이유를 깨닫고 우선순위를 분명히 하고 평신도 지도자를 세우고 그들은 또 이 사도들의 영권을 인정하고 이러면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결론입니다. 7절 한번 보십시오. 자, 이렇게 원망으로 시작했던 예루살렘 교회예요. 어떻게 끝납니까? 7장 7절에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라고 되어 있죠. 원망이 말씀의 왕성으로 변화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해져서 예루살렘의 제자의 수가 너무 심히 많아지고 이제는 커버가 될 수 있어요. 혼란이 없어졌어요. 시스템이 딱 구비됐어요. 더 많아졌어요. 이제 받아들일 수 있어요. 그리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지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보기에 목사님들이나 속장님들이나 회장님들이 좀 부족해 보일 때가 많겠지요. 나보다 못하는데, 나보다도 기도 안 하는 것 같은데, 그럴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오늘 스데반 집사나 빌립 집사나 이 집사들이 사도 앞에 세워져서 영권 인정했던 것처럼 세워질 때에 하나님 교회는 사탄이 틈 못 대는 온전한 교회가 되는 겁니다. 말씀의 결론을 냈습니다. 교회는 늘 부족한 사람들이 모이는 집단입니다. 인간적인 모든 냄새가 날 수밖에 없는 게 교회예요. 근데 그 원망을 어떻게 해결할 거냐. 오늘 많은 교회들이 작은 문제 때문에 얼마나 씨름하는지 몰라요. 그러나 우리는 이런 비결을 알고 이런 해결 방법을 깨닫고 오늘도 늘 하나님이 주장하고 계시는 복된 교회 만들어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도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제자 수가 더 심히 많아지니라 하는 증거가 있는 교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